러너스하이 소설을 위한 작은 이야기, 오늘은 45번째로 에듀테크의 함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듀테크란 말은 교육기술, 최근에 교육부에서 정책적으로 많이 강조하는 바람에 이 용어가 엄청 확산되었는데요. 20년 이상 된 이러닝의 긴 역사 속에 에듀테크는 사실 기술적인 부분으로 플랫폼 또 솔루션에 들어가는 테크닉적인 측면, IT 기술이 어떻게 이제 교육 쪽에 활용되느냐의 관건인데, 좀 부수적인 기술, 이게 어쩌다 보니 갑자기 눈덩이처럼 커져가지고 에듀테크가 모든 걸 다 해결하는, 에듀테크가 인공지능의 옷을 입고 완전히 만능이 되어버린 그런 분위기가 되고 있어가지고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주객이 전도된 느낌. 초창기에 이러닝이 지역 간, 계층 간 교수학습 격차 해소, 특히 그 강남의 사교육 비싼 걸 지방에서는 그림의 떡으로 여기고 있다가 전자칠판 이런 걸 통해서 인터넷 보급되면서 지방에서도 싸고 저렴한 온라인 강의를 강남의 사교육을 들을 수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많이 확산되고, 실제 교육부에서 안병엽 장관 시절에 EBS수능을 통해가 전국 고등학교에 온라인을 통해서 수능 인터넷 강의를 해버리니까 이게 엄청난 그 폭발력을 가지고 이러닝의 확산에 크게 기여했죠. 즉 지역 간 계층 간 학습 격차 해소하는데 안병엽 교육부 장관이 이러닝이다. 그 당시에 이상희 저희 유러닝연합회 회장을 만나가 간담회 하면서 야, 이거 새로운 교육 패러다임을 열어가는 거다 하면서 두 분이 의기투합해가 이러닝 법제정하고 또 EBS수능 인터넷 강의 시작이 2004년도에 큰 이슈로 돼가지고 완전히 그 학교를 좀 뒤집어 놓은 그런 획기적인 일이 일어났죠. 그걸 계기로 해가 이러닝이 정말로 폭발적인 성장의 계기를 마련하게 돼가 지방에서 정말 그 EBS수능 통해가 명품 강의를 들을 수 있고 이러니까 막 난리 난 거죠. 그렇게 큰 기여를 했던 이러닝 온라인 교육이 최근에는 에듀테크 중시 정책으로 바뀌어가지고 교육부에서 기술이 너무 강조되다 보니까 이게 정말 그 주객이 전도된 느낌. 사실은 기술이 과연 우리 사회에 어떤 기여를 했나? 냉정하게 한번 따져볼 일입니다. 스마트폰을 스티브 잡스가 완전히 그 혁신적으로 삼성 옴니아를 뛰어넘는 스마트폰을 개발해가 완전히 세상을 바꿔놓은 그런 게 있지만, 교육에는 기술이 이렇게 우리 사회에 얼마나 큰 기여를 했나. 단지 교육만 따져보면 기술은 아주 부차적인 수단에 불과한데, 어느 순간 최근에는 인공지능 기반의 에듀테크가 막 강조돼 보니까 교육적인 가치나 철학 이런 부분, 처음 이러닝이 도입될 때 지역 간 계층 간 학습 격차 해소라는 대의명분 이런 것도 없이 그냥 에듀테크가 최고다, 인공지능 기반으로 막 선도교사 양성하고 이렇게 해야 우리나라가 앞서간다, 막 이런 논리로 드라이브를 걸다 보니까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이러닝 백서를 2004년부터 꾸준히 발행해 오면서 시계열적으로 이러닝의 진화 발전 이런 거를 쭉 훑어볼 수 있는데, 2015년을 마지막으로 이러닝 백서가 정부 예산이 끊겨가 스톱된 이후에 사실은 에듀테크라는 말이 교육부 중심으로 막 강조되면서 이상한 판으로 지금 좀 넘어가고 있다, 이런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심지어 전체 이러닝 산업 중에 IT 기술 활용한 에듀테크 이런 부분에서 옛날에 그 IT 프로그램 소프트웨어 중에 코딩하고 또 이게 전자상거래나 또 뭐 게임에 비해서 이러닝 기술은 LMS나 뭐 솔루션이 사실은 아주 부차적이고 게임 업체 또 뭐 전자상거래 프로그래머들에 비해서 좀 떨어지는 그런 기술이 이러닝에 좀 활용돼 가지고 그냥 전산에 보조하는 그런 식으로 교육적 활용 정도에 그쳤는데, 이게 갑자기 어느 순간 막 그 기술이 전부인 마냥, 사실은 딱 끄집어내 보면 별거 없는데 SNS 또 그 다음에 뭐 우리 인터넷으로 막 그 영상 강의하고 또 지식을 전달하는 이런 수단으로 그냥 파일 전송 또 공유하고 이런 정도지, 기술이 사실은 뭐 크게 비중이 크지도 않은데 어느 순간 에듀테크라고 포장이 돼 가지고 막 그 만능 치트키가 돼가, 특히 인공지능이 막 그 슬레바리 치는 그런 분위기를 등에 업고 인공지능 기반으로 개인별 맞춤 학습한답시고 막 그 문제풀이나 또 그 다음에 그 개인별 학습 이력 그걸 가지고 인공지능 기반의 뭐 에듀테크로 해가 교육부의 뭐 새로운 정책 과제로 엄청 예산이 투입돼가 가고 있는데, 사실은 좀 예전에 그 ICT 활용 교육 또 뭐 스마트 러닝 이런 거 다 있어 왔지만 별다른 게 없었거든요. 이례적인 또 유행으로 그냥 스마트 러닝이 스치고 지나가듯이 에듀테크도 과연 뭘까? 내막을 한번 따져보면 그냥 LMS에 그 개인별 맞춤 학습할 수 있는 인공지능 기술을 넣어가지고 실제 챗GPT가 하고 있는 질문 이런 거를 교육 쪽 솔루션으로 약간 더 좀 커스터마이징한 백업 정도 수준일 가능성이 높은데, 이게 대단한 거인 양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좀 아직도 어리벙벙한 느낌입니다. 사실은 이러닝 산업 실태조사라고 산자부에서 매년 실태조사 해오고 있는데, 에듀테크 쪽으로 정확하게 좀 실태조사가 이루어졌냐? 저는 좀 모르겠습니다. 아직까지. 교육부에서 에듀테크 막 지원하고 또 나름대로 캐리스 통해서 거기에 마켓플레이스도 만든다고 하고 실제 또 그런 예산을 퍼부어가 지원 사업도 많이 하고 있는데, 겉으로 드러난 가시적인 성과가 뭔지 모르겠어요. 사실은. 엘지나 삼성이나 플랫폼 기술 개발으로 지금 에듀넷이나 또 나이스 이런 것들 인프라에 많이 들어가 있지만, 이게 플랫폼으로 해가 에듀테크 인공지능 기반으로 하는 프로젝트가 지금 디지털 교과서까지 결합돼가 막 크게 요동치고 있는 분위기인데, 실제 디지털 교과서나 이런 부분에서 현장의 교사들과 선도교사 연수 이런 걸 통해서 나오는 거 보면 여전히 오리무중 이런 게 많은데, 특히 교수 학습 현장에서 교사들이 느끼는 불안감, 특히 여교사들 중심으로 딥페이크에 대한 그런 아주 안 좋은 그런 기억들, 그런 나쁜 이미지가 많아가지고 오히려 교육 현장에서는 IT 막 이렇게 기술 이야기하면 딥페이크에 대한 그런 불안감 때문에 반감이 오히려 큰데, 이걸 막 그냥 디지털 교실혁명이라는 그런 명분으로 드라이브만 막 걸고 이러니까 이게 완전히 지금 현장과 괴리된 느낌을 지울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과연 교육 본연의 철학과 가치가 에듀테크에 녹아 있는지 정말 심각하게 한번 고민해 봐야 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주호 장관이 이명박 정권 때 교육부 장관을 했다가 다시 또 윤석열 대통령 시기에 교육부 장관으로 화려하게 백업돼가 지금 막 에듀테크를 밀고 있는데 디지털 교실혁명 선도교사 양성 이래가지고 1만 명 정말로 학교를 뒤집어 엎겠다, 교실혁명이라는 과격한 말로 선도교사 양성하고 그런다는데, 안에 이래 속내를 뒤집어 보면 현장의 교사들이 뭔지 모르겠다라는 그런 반응들이 페이스북에 자주 올라오는 걸 보고 좀 안타까운 심정을 금할 수 없습니다. 또 일부 교수들은 실체가 없다, 또 이런 디지털 교실혁명에 대한 반감을 공개적으로 드러내고 유튜브에 이런 걸 올리고 실제 정확한 취지도 막 제대로 전달이 안 된 채 반감만 가지고 이래 하는 경우도 있고, 물론 정말 디지털 교실혁명이라는 그 슬로건이 정말 학교 현장에 그 지역간 계층 간 그 학습 격차 해소하고 이런 부분에 긍정적인 면으로도 활용할 가치는 아주 높고, 또 이 빈부격차를 통해서 사교육에 밀린 공교육을 살리는 측면 이런 것도 정말 잘만 하면 저는 의미는 크다고 봐요. 왜? 공교육이 지금 막 엄청나게 위기에 내몰려가 학교 교육을 못 믿고 대부분 공부는 사교육에 의존하고 있는 실정이기 때문에 공교육 정상화되는 부분에서는 100번 동의를 하고, 이런 디지털 기술을 통해서 사교육보다 더 질 높은 공교육이 이루어진다면 더없이 좋겠죠. 무상교육, 우리나라 교육부의 지금 오래 전통으로 자리 잡고 있는 이 수능 그런 독점적인 걸 가지고 입시를 통해서 교육을 주도하고 있는 정부가 정말로 올바른 공교육을 할 수 있는 수단으로 디지털 혁명을 교실에 도입한다면 너무 좋죠. 근데 말만 디지털 교실혁명이라 하지 실제로는 교사들 몇 명 양성시켜 가지고 막 그 앞선 기술 가지고 막 따라온나 따라온나 하는 정도로밖에 지금 찻잔 속 태풍으로 끝나고 있는 그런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실제 이런 교실혁명 선도교사 양성 사업을 하고 있는 업체들 내막을 들어봐도 안에 불안한 요소가 참 많다. 뭔지 모르겠다. 그런 직접 교육을 주관하는 업체들이 그렇게 하는데, 이거 이주호 교육부 장관 임기 끝나가 나가면 이거 나중에 그냥 뭐 스마트 러닝처럼 그냥 뭐 한때 유행으로 사라질 가능성이 크다, 이런 이야기를 사석에서 하는 걸 들어보니 정말 이건 좀 너무 거품이 많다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또 이러닝 업체들도 교육부의 이런 에듀테크 중시 정책에 그냥 들러리로 들어가가 그냥 예산만 좀 따고 실제로 교육 현장에 기여하는 그런 게 없이 그냥 하청으로 교육부에 그냥 막 눈치만 보고 백업해주는 정도로만 이렇게 하다 보면 민간의 자율성이 사라지고 공교육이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 부실하게 그냥 형식적인 눈 가리고 아웅하는 식의 그런 에듀테크 현실로 그냥 치부되는 걱정이 많다고 합니다. 왜? 예전에도 교육정보화 할 때 아리수 미디어나 또 티나라 이런 이러닝 업체들이 거기 들어가가 한 거 보면 결국은 교육부에 <laughs> 시달리다가 그냥 빈껍데기 돼가 나중에는 그냥 흔적도 없이 문을 닫고 마는 경우가 많은데요. 실제 교육정보화 사업을 해온 그런 내막을 제가 오랫동안 지켜본 결과 이 공교육에서 하는 이런 교육정보화 사업도 그냥 눈 가리고 아웅하는 그런 게 많아가지고 실제 업체들이 정말 도움이 됐냐 하면 그렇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공무원들 뒤수발만 하고 예산도 자꾸 쪼그라들고 이래가 그냥 나중에는 회사까지 망하고 마는 그런 경우를 많이 봤는데, 에듀테크 중시 정책 지금의 교육부 중심으로 돌아가는 것도 교육정보화에 시달리다가 나중에 업체들 뽕만 빨리고 그냥 나중에 망해버리는 그런 걱정이 다시 되살아날까 우려됩니다. 사실은 현장 교사들이 지금 뭐 불만이 가득하고 뭐가 뭔지 모르겠다. 예전에 뭐 스마트 러닝처럼 그냥 앞선 기술 도입 좀 하다가 또 태블릿 PC로 그냥 계속 그 앱만 만지다가 그냥 수업의 보조제로 좀 활용되다가 끝나버리는 게 아닌가. 결국은 혁신적인 교수학습 혁명에 대한 그런 정확한 비전과 철학 없이 그냥 오프라인 교실 수업 보조로 그냥 하다 보니까 이게 저는 어떤 효과를 발휘할 수 있을지, 지역 간 계층 간 교수학습 격차 해소한다는 그런 대의명분을 찾아볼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실제 EBS수능 할 때 안병엽 장관이나 그 당시에 교육부 그 과장, 사무관들이 정말 사명감을 가지고 움직이는 모습, 지금은 발견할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디지털 교실혁명이라는 빛 좋은 개살구, 에듀테크 중시 정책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참 귀추가 주목됩니다. 그래 반면에 이러닝 법에 정의된 이러닝은 전자적 수단, 정보통신, 방송을 활용한 학습, 최근에 법이 개정돼가 뭐 인공지능 기술까지 VR, AR까지 다 포함시켜가 더욱더 브로드하게 그 법적 용어를 정의했는데, 실제로 저는 법적 용어 이러닝의 정의에 전자적 수단이라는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전자적 수단으로 다 포함할 수 있으니까 결국 디지털이죠. 그러니까 디지털 활용한 교육 이런 개념으로 좀 본질적인데 충실해가 에듀테크로 지금 만능 치트키가 된 에듀테크에 대한 성찰을 바탕으로 이러닝이 좀 재개념화, 재매개화, 재구조화 돼야 되지 않을까. 현실적으로 오프라인 학습 보조제로 초중고의 에듀테크 중시 정책으로 가고 있는 부분은 일단 교육부에서 하도 너무 큰 예산으로 밀어붙이니까 그걸로 가고, 대학 공공기관은 성인교육은 코로나 때 겪어본 비대면 온라인 교육 훈련으로 좀 특화돼야 되지 않을까. 초중고의 이러닝 지금 이야기해봐야 씨알도 안 먹힙니다. 왜? 워낙 에듀테크라는 용어가 공문으로 학교 현장에 많이 지금 좌지우지 되어버리니까.
유행이 끝나버린 개념으로 그냥 생각을 하는데, 철학이나 이런 비전을 가지고 이러닝을 쳐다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최초 이러닝이 지역 간 계층 간 교수학습 격차 해소하는 부분의 어떤 사명감 이런 걸 가지고 코로나 때 겪었던 비대면으로 문제 해결을 하는 비대면 온라인 교육 훈련, 이게 좀 특화된 이러닝의 새로운 장르로 보고, 너무 오프라인 교육 보조하는 이런 부분은 좀 이제 좀 정리가 좀 될 필요가 있다. 에듀테크를 중시하는 교육부 쪽으로서 뭐 오프라인 수업 보조하는 걸로 가져가고, 이러닝은 철저하게 성인 중심으로 비대면 온라인 교육, 코로나 때 겪었던 경험치를 바탕으로 비대면 온라인 교육에 특화된 그런 걸로 좀 재개념화시키고 재매개화시키는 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성인교육 중심으로 재구조화되는, 어차피 초중등 에듀테크는 오프라인 보조제로 갈 테니까요. 그래서 저희 유러닝 연합회가 그 이러닝 법제정 20주년을 맞은 2024년 올해는 좀 새롭게 이러닝을 좀 업그레이드 시키는 차원에서 너 10월에 뭐 할 거니라는 걸 20년 전에 한 이벤트지만 다시 되살려가 이러닝의 본질적 가치, 지역 간 계층 간 학습 격차 해소, 아직도 여전히 지역 간 계층 간 격차는 많습니다. 왜? 강남의 사교육 이런 부분은 오프라인 중심으로 여전히 목동이나 대치동 쪽에는 오프라인으로 계속 사교육이 계속 집중되고 있으니까 이걸 좀 더 다양한 지역에서도 온라인으로 혜택을 볼 수 있는 부분들을 계속 살려나가는 게 저는 필요하다고 봐요. 그래서 그 소외된 지역의 온라인 교육 기부 활동도 좀 많이 좀 이루어지고 이래가지고 이러닝의 본질적 가치, 지역 간 계층 간 격차 해소, 특히 교육 격차 해소에 기여를 하는 부분들, 이게 어쩌면 이러닝의 제자리 찾기가 아닌가 싶어가지고 이런 온라인 교육의 진정한 그 기여를 통해서 정말 위대한 여정에 좀 나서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 이러닝 종사자들이 사명감을 가지고 뿌듯한 마음으로 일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 처음에 이러닝 초창기에 정말 직원들이 뿌듯해가 내가 교육혁명에 동참하고 있다라는 느낌.
이러닝을 통해서 사람들이 감동을 받고 아, 성적이 올라가 지방의 가난한 학생들도 인서울을 할 수 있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온라인 교육을 했던 그런 게 정말 뿌듯함이었다 그러더라고요. 그걸 다시 한번 되살리는 그런 이벤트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유러닝연합회가 올해 피크코리아 Up Go 캠페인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인생 이러닝 후기 공모전, 또 그 다음에 그 온라인 교육 기부, 또 그 다음에 피크코리아 체험대회, 앱을 켜고 전국 팔도를 다니면서 하루 경험치나 또 강의 들은 메시지를 사자성어로 그런 피크 앱에 그 움직인 여정의 기록과 함께 사자성어로 교훈을 되새기는 이런 피크코리아 체험대회, 우리나라 금수강산 곳곳의 땅과 산과 강, 공원을 다니면서 몸으로 체득한 그런 그 교훈을 온라인 교육과 접목시켜 가지고 피크코리아 체험대회에 녹아들게 하는데, 이걸 10월 달에 캠페인 형태로 막 참여를 유도해가 지금 너 10월에 뭐 할 거니? 라는 슬로건과 함께 진행을 할 예정인데요. 20년 전 이벤트지만 새로운 감성으로 이렇게 10월에 뭐 할 거니라는 부분을 자극을 해가 산으로 들러 다니면서도 온라인으로 모바일 학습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서 그런 교훈들을 사자성어로, 특히 10월은 야외 행사가 많으니까 산으로 놀러 다니면서 교훈들을 온라인 모바일 학습을 통해서 되새겨보는 그런 계기로 다시 한번 이러닝의 제자리 찾기 캠페인을 벌여나갈 예정이고, 또 이런 결과를 가지고 오는 11월 22일 날 여의도 전경련회관에서 열리는 이러닝 매치포인트 개회식 때 다 이 성과물을 바탕으로 시상식 또 그 결과 보고대회도 겸할 예정입니다. 저희 유러닝연합회가 2024년 화두로 ultra learning, ubiquitous learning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가 궁극의 학습을 지향하는 ultimate, 평생에 걸쳐 배우고 달리는 lifelong learning and running, 디지털 대전환 시대를 주도하는 transformation, 회복 탄력성을 살리는 resilience, 언제 어디서나 접근 가능한 accessible, 영어 단어의 첫 글자를 따서 ULTRA, ultra learning으로 캐나다의 스캇 영이 울트라 러닝이라는 책을 냈던데 그보다 좀 더 브로드한 개념으로 궁극의 학습을 지향하고 평생에 걸쳐 배우고 실천하는 그런 울트라 러닝, 실제 울트라 마라톤처럼 꾸준히 배우고 달리는 그런 개념으로 생활 속에 실천과 학습이 병행되는 그런 울트라 러닝을 AI로 인한 대변혁의 시대에 이러닝의 재개념화로 이러닝이 정말로 비대면 온라인 교육에 특화된 그런 새로운 장르로 초중등 에듀테크 중심 오프라인 보조와 좀 구별되는 본연의 가치를 찾아서 지역 간, 계층 간 학습 격차 해소에 기여하는 그런 대명분을 가진 온라인 교육 훈련으로 거듭나도록 저희 유러닝연합회가 앞장서도록 할 테니까 많은 관심과 참여 만감부 바랍니다. 화이팅!